우리는 복음을 바로 이해하고 누려야 합니다. 복음을 잘 이해 못하면 안 되죠. 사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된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훌륭하지 못해서 신앙생활을 할 줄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된 게 아니고 복음을 잘 못 이해한 거예요. 신앙생활에 대한 열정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 복음을 잘 못 이해했습니다. 정확한 올바른 복음을 몰랐어요. 지금 복음을 잘 못 누린다는 말이 이해하기 힘든 이야기인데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만 우리가 알고 기억하시고 인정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나와 함께 하시구나. 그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가진 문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걱정이 아니죠. 왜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누리냐? 이번 주 내가 주신 말씀을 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에 묵상을 해보시길 바래요. 불신자들은 이미 명상이라는 이 컨텐츠를 가지고 시스템화 시켜서 실제 이 명상을 통해서 응답을 얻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귀신에게 주는, 귀신이 주는, 귀신에게 받는 응답이죠. 우리는 그런 가짜가 아니라 진짜의 것을 가지고 있어요. 묵상의 비밀이에요. 그리고 기도로 또 하나님께 집중하는 비밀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의 시간을 누리시길 바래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사람만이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사람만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탄이 가장 먼저 한 게 뭐냐? 우리 인간에게서 예배를 빼앗아가 버렸어요. 지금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예배를 빼앗아가려 해요. 쉽게 말하자면 어, 예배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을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할 수 없는 것이죠. 다른 건 다 되는데 기도가 안 돼요. 어, 창세기 삼 장 일 절과 육 절을 보면 어, 선악과를 먹, 먹었을 때에 사단이 뭐라고 이제 속이냐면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처럼 된다면 하나님을 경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사탄이 예수님께 와서도 감히 내게 절을 하라고 해요. 뭡니까? 하나님께 경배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 말은. 사단의 가장 큰 부분이 인간에게, 우리에게 예배를 빼앗아가 버립니다. 참 무서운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틀린 경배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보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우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탄이 죄의 종노릇을 하게 만들어버려요. 이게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예요. 신기한 게 <clears throat> 어, 모든 종교에는 경배의 대상이 없어요. 종교라는 것이 내가 도를 닦고 내가 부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사탄, 사실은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것이지 사탄이 우리 경배 대상은 아닙니다. 하나님 외에는 경배 대상이 절대 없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주 너희 하나님에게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일어나는 가장 큰 축복이 뭔가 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라는 경배의 대상이 있는 거예요. 이걸 회복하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구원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래요. 나의 영적 상태를 늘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은 이미 받았어요. 이 상태를 매일 우리가 점검하고 누려야 돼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듣고 말씀을 확인할 때 내 상태가 발견되는 거예요. 내 상태가 발견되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답이, 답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실천할 미션을 붙잡아야 돼요. 지금 시대가 코로나 시대입니다. 사실 올해 초에 코로나가 딱 터졌을 때는 금방 끝날 줄 알았거든요. 설, 설 명절 전주에 제가 주일마다 늘 가던 요양원 현장에 이제 못 가게 됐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금방 끝나고 다시 회복하겠지 싶었는데 지금까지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철저하게 입구에 이제 가족들도 면회 못 들어오게 딱 해. 워낙 그 철저하게 코로나 때문에.
어, 지금 아예 문화 자체가 방금 아, 새벽에도 잠깐, 잠깐 방송 장비 켜고 그 편의점에 딱 커피 한 잔 사러 갔는데 입구에 그 에이포 용지에다가 도배를 했어요. 마스크 꼭 착용하세요. 그, 그 에이포 용지로 입구를 도배를 했더라고요. <laughs> 네, 마스크를 안 끼고 갔었는데 제가 딱 느, 느꼈던 게, 야, 코로나 시대로 인해 완전히 문화화됐구나. 완전 코로나 시대. 어, 우리 아이들을 코로나 시대 때 처음 이월달, 삼월달 그때쯤은요, 우리가 이제 인터넷 생방송 예배를 하고, 그때는 애들이 막, 아, 집에서 이제 일어나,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뭐 잠옷 차림으로라도 이제 바로 예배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좋다. 애들이 이러, 이랬는데 지금은 뭐라고 하냐니까 <laughs> 교회 안 나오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laughs> 생방송 예배로 다 하긴 하는데 다 참여해요. 미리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면서 실제 예배 자리에 나온 것처럼 딱 준비해서 애들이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도 몇몇 아이들이 이렇게 뭐라고 말하냐니까, 교회, 우리 꼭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가, 드려야겠다. 교회, 교회에서 예배를 다 안 되니까 영적 상태가, 제, 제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 표현 말로, 표현으로는 영적 상태가 다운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어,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라는 이 시대가, 이, 이 문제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하는 경배도 중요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지금 개인이 점검이 되는 거예요. 개인이 삶 속에서 평상시에 어, 누리는 묵상의 비밀, 개인의 비밀, 이 부분이 점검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같이 있을 땐 모르거든요. 근데 개인이 현장에서 딱 점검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딱 좋은 기회다. 지금 이걸 좀 확인하고 있어요. 어, 경배라는 것은 혼자 할 수도 있고 교회에 모여서 하는 경배도 중요하고 삶 속에 일어나는 경배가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 왜 본문 말씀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로 했냐? 우리와 이십사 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언제까지? 영원토록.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제일 큰 축복이죠. 이것을 누리시는 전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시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각자 개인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기도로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나만의 성령 충만의 새 힘을 얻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귀가 틈타지도 못하게, 마귀에 공격하지도 못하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옵소서. 오늘 우리 전 성도님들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는 가운데 흑암 세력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임마누엘 속에 새 힘을 얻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